기도는 우리의 삶에 있어서 빠지지 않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또한 기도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수없이 들어왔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또한 왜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바로 우리의 근원이시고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기도는 지금 어떤 모습입니까? 우리가 오늘 본문에 나타난 느헤미야의 모습을 살펴보며 기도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며 기도와 함께 하나님과 동행하는 시간 되기를 소원합니다. 본문에 나오는 느헤미야의 기도에서 가장 중요한 특징은 바로 종의 기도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 종의 기도라는 것은 낯선 것은 아닙니다. 자기 주장을 하지 않는 기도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기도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던 바로 그 기도이기도 합니다. 나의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는 그 기도입니다. 오늘 본문 역시도 어찌 보면 이와 같은 기도이기 때문에 종의 기도는 우리에게 있어서 큰 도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종의 기도란 어떤 것일까요? 첫째로 종의 기도는 하나님 중심의 기도입니다. 내가 주체가 아닌 하나님께서 주체인 기도입니다. 느헤미야도 지금 자신의 소원을 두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간절히 청하고 있습니다. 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주체를 보면 내가 아닌 하나님이 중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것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회개가 나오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 중심이기 때문에 이러한 기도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런 기도를 할 수 있을까요? 사실 우리의 기도를 돌아보면 솔직히 말해서 저의 기도조차도 정말 제가 필요하거나 정말 급한 일이 생기거나 정말 간절한 것이 생기면 정말 열심히 기도합니다. 그러다가 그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이 되고 나면 저는 기도하는 것이 시큰둥이라는 표현은 좀 그렇지만 그래도 약간은 잦아들게 됩니다. 기도할 때도 정말 열심히 부르짖으며 기도하지는 않습니다. 그저 원래 하는 대로 돌아올 뿐이죠.
느헤미야는 뭔가 달랐습니다. 느헤미야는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이 기도는 오랜 시간의 기도이기도 합니다. 수일이라고 나오지만 정말 수일 동안 기도만 한다면 그 기도 시간은 정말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진심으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는 어떻게 기도합니까? 기도하다 보면 정말 그 한순간 한순간에 임하실 하나님의 성령을 기다리며 기도합니까? 아니면 기도하다가 쉬다가 기도하다가 쉬다가 그렇게 기도를 합니까? 아무리 열심히 기도를 해도 어느 정도 기도가 소위 말해 잦아질 때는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도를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우리의 기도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점점 바꾸시며 우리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넘어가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기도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바로 우리의 기도가 내 욕구, 내 욕망, 내가 중심이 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움직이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즉 하나님 중심의 기도가 되기 위해서는 그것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즉 기도의 훈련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올 한 해 동안 어떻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벌써 11월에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그렇기 때문에 한번 돌아보며 우리는 얼마나 꾸준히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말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로서 나의 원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는 겸손한 기도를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둘째로 종의 기도는 약속의 말씀에 근거한 기도입니다. 예수님의 기도와 느헤미야의 기도의 차이라고 하면 예수님의 기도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만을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우리가 먼저 말했다시피 또한 오늘 본문에서 보다시피 하나님의 종 이스라엘을 구원해달라는 소원이 뚜렷한, 즉 목적이 뚜렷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 바로 올려드리는 기도, 하나님께서 움직이시길 바라는 기도, 즉 하나님께서 주체가 되는 기도를 하고 있다 우리는 말을 했습니다.
그런 느헤미야는 지금 말씀에 근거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저는 지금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외우고 그래서 그 말씀을 활용해서 기도 시간에 기도해야 된다고 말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말씀을 외우는 것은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말씀을 외워서 그걸 우리의 기도에 적용하기 위해 말씀을 외운다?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마치 회사에 나가서 자신의 기획서를 발표할 시간이 되었을 때 그 모든 반론들을 차단하기 위해서 사장이 했던 말을 빌려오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목적을 위해 쓴다는 것입니다. 예, 지금 느헤미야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전에 거짓 선지자들이 이렇게 기도하고 선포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자신의 목적대로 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의 말씀이 꼭 들어가 있어야 한다라고 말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약속에 근거한 기도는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이 자연스럽게 울려 나오는 기도입니다. 말씀을 우리의 기도 속에 포함되지 않더라도 우리가 묵상했던 말씀들이 기억나는 기도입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했을 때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그 응답과 동행함의 체험들이 기도 속에서 녹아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나의 이것도 들어주셨으니 아버지여 그것을 가지고 기도합니다라고 우리의 삶이 녹아들고 하나님의 말씀이 녹아있는 기도가 바로 말씀에 근거한 기도입니다. 기도할 때 많이 하는 것이 중언부언하지 말라입니다. 그때 필요한 것이 바로 우리의 삶 속에 녹아있는 말씀의 기도입니다. 우리는 얼마나 우리의 삶 속에 말씀을 녹아내리고 있습니까? 우리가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은 우리의 삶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귀를 기울이시고 그리고 능히 움직이시는 기도를 우리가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말씀의 기도를 하기 원합니다. 정말 우리의 말씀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는 우리의 말, 소위 말해 우리의 말을 하는 기도일 때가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기도란 것은 결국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우리가 다들 그렇게 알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대화를 하려면 무엇이 필요합니까? 서로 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소위 말해 코드가 맞는 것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대화 주제가 똑같이 맞지 않는다면 어떻게 됩니까? 말이 안 통하죠. 제가 이 말을 하고 저 말을 하는데도 상대는 공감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네, 네로 끊고, 자, 또 그 상대는 자기가 말하고 싶은 것을 계속 말을 합니다. 그것이 대화라 할 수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나갈 때 하나님의 말씀이 녹아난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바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지만 가능한 것입니다. 물론 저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를 할 수 없다는 것이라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을 듣고 기도에 부담을 느끼고 내가 어떻게 기도하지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그런 부담을 느끼신다면 감사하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치셔서 더욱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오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마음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기 원합니다. 그럴 때 정말 우리의 기도가 하늘을 울리는 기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한 기도를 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종의 기도란 것은 회개의 기도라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기도는 가장 먼저 나왔습니다. 하나님에 대해 쭉 말한 다음에 바로 느헤미야가 한 말이 회개의 기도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가장 나중에 넣은 것은 이 기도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우리의 기도 중에서 빠지기 쉬운 기도나 그저 쉽게 넘어가는 기도가 바로 이 회개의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솔직히 말해서 저 역시도 기도할 때 저의 죄를 놓고 심각하고 진지하게 기도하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가끔씩 이따금씩 그렇게 기도하지, 보통은 간단하게 회개를 한 후에, 정말 간단하게 회개한다는 표현이 정말 우습지만 이렇게 간단한 회개 후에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것을 쭉 늘어놓을 때가 저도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의 기도에 대해 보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종이 자신의 목소리를, 자신의 뜻을 주장할 수 있겠습니까? 주인 앞에서 말입니다. 정말로 종이 주인 앞에 간구할 때 어떤 태도로 나아가겠습니까? 두렵고 떨리면서 이 말을 해도 되나 저 말을 해도 되나 두려워하며 나아가지 않겠습니까? 왜 그렇게 합니까? 바로 자신의 생명이 주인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생명이 달려있다는 말은 그저 죽고 사는 것에 끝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살면서 생기는 모든 일, 집안 일들이나 내가 만나는 사람들과의 일이나 사업에 대한 일이나 아내에 대한 일이나 남편에 대한 일이나 자식들의 생사화복까지, 그리고 그 친지들과 주변인들의 모든 것이 다 주인의 손에 달려있다는 것이 주인의 손에 생사가 달려있다는 표현입니다. 그렇기에 종은 주인 앞에서 당연히 두렵고 떨면서 나가서 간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그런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세로 나아간다고 합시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소위 말해 캥기는 것이 있다면, 마음에 걸리는 죄가 있다면 떳떳하게 나아가서 간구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창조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렇게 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 그렇다고 제가 그것을 책망하거나 그것이 정말로 잘못되었다길래 우리에게 고치자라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왠 줄 아십니까? 회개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느헤미야의 기도는 언제 일어나고 있습니까? 며칠간의 금식과 기도 후에 나타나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내 민족, 내 가족을 살려달라고 기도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이 지은 죄가 걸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바로 자신의 가족이 지은 죄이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뼈저리게 그 죄가 자신의 마음을 쳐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기에 회개할 수밖에 없습니다. 회개는 우리가 의도적으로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로 회개란 것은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로 방향을 트는 것인데 우리가 그렇게 잘 틀어집니까? 그렇기에 우리가 회개하는 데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바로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까? 정말 회개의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아버지여, 제가 아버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를 원합니다. 내 죄가 씻겨지는 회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필요한 가장 큰 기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본질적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피로 완전히 씻겨져서 이 자리에 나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구해야 할 가장 큰 은혜이며 가장 큰 기도는 바로 회개의 기도입니다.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그러니 회개의 기도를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회개의 기도가 가장 먼저 나온 이유입니다. 느헤미야는 회개를 했기에, 회개의 기도가 있었기에 하나님 중심의 기도를 할 수 있었고, 그렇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의 뜻대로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하나님께서 움직이시도록 이야기할 수 있는 기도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진심 어린 기도를 하기를 원합니다. 진심 어린 회개의 기도가 우리 속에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는 오늘 기도에 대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올해 어떠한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까? 이 본문을 묵상하며 솔직히 이 질문이 저에게도 너무 쓰라리더군요. 너무나 부끄러웠습니다. 저도 회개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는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제는 기도하기 원합니다. 바로 회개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 하나님의 중심이 되는 기도, 그래서 말씀이 우리의 속에서 살아있는 기도를 하기를 원합니다. 기도에는 결국 우리의 삶이 배어 나옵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 은밀히 기도할 때 우리가 평상시 쓰는 어투들이 다 나올 것입니다. 우리의 그 기도에는 무엇이 배어 나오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향기가 배어 나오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에 찌들어버린 냄새들이 배어 나오고 있습니까? 우리의 기도 속에, 우리의 삶 속에 그리스도의 피가 배어 나오길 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를 구원하신 영원하신 어린 양의 피 속에서 하나님께서 일어서기를, 하나님께서 역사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우리가 우리의 삶으로 기도하고 기도가 또한 우리의 삶이 되는, 바로 쉬지 않고 기도함에 하나님의 은혜가 끊이지 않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